경남교육청은 학교급식 수산물, 식재료의 방사능 검사를 확대키로 했습니다. 경남교육청은 다음 달부터 오징어 등 학교급식 식재료에 많이 쓰는 열다섯 개 수산물에 대해 방사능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에 올해 이 학기부터는 학교 급식 재료로 사용할 수산물은 원산지와 관계없이 방사능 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전수조검사 대상은 급식자료로 납품되는 횟수가 많은 멸치, 오징어, 명태, 새우, 고등어, 삼치, 쭈꾸미, 게, 가자미, 바지락, 낙지, 다시마, 장어, 아귀, 미역 등 열다섯 개 품목입니다. 이들 열다섯 개 품목은 학교 급식 재료로 납품되는 전체 수산물의 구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합니다. 현재까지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학교를 임의로 지정해 식재료 방사능 검사를 했지만 다음 달부터는 경남 지역 전체 천백여 개 학교로 검사를 확대합니다. 교육청은 검사 결과 부적합 판정을 받은 수산물은 즉시 폐기하고 대체 식재료를 확보하는 것은 물론 해당 업체는 납품 중단 조치할 계획입니다. 전수검사 결과는 교육청 누리집에 품목별로 공개할 예정입니다.